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카메라 가지고 영상 좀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. 바다낚시 하려고 배를 하나 샀습니다. 배를 하나 사서 오늘 이것저것 살펴볼 겸 영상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거 배 가져온 다음에 뭐 제대로 보지를 못했어요. 지금 준비된 것도 없고 일이 바빠서 배 지난주 금요일날 갖다 놓고 오늘까지 그냥 천막만 씌워 놨었습니다. 제가 산 배는 파도소리 sw-395 라는 모델입니다. 4m가 조금 안 되는데 FRP 보트에 보조 튜브가 달린 그런 방식의 보트를 장만했습니다. 민물에서 보팅은 많이 했는데 바다에서 보팅은 지금 전혀 해보지 않아서 초보기 때문에 긴장도 되고 많이 기대가 됩니다. 자, 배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색깔이 검정색 빨강색 조합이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지금 여기에는 가이드 모터가 들어갈 거고 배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습니다. 핸들식의 의자도 있고 뒤로 가면 도하츠 핸들식 25마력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선외기는 중고로 제가 따로 구입해서 이 파도소리 보트 사장님에게 장착을 좀 부탁해서 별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장착을 한 그런 선외기입니다. 엔진은 중고, 배와 이 보조 튜브 다 이거는 다 새 걸로 했습니다. 새 걸로 하고 발이 대주는 트레일러도 매직틸트라는 미국 트레일러 회사 같네요. 중고로 저렴한 게 나와서 하나 구입해 왔습니다. 이제 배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으짜! 배 위에 올라왔습니다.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다른 보트 한번 보기도 했었는데 이걸 한번 본 다음에 이 공간이 넓어서 다른 보트가 눈에 들어오지가 않더라고요. 아직 뭐 보트 낚시 초보긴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인데 이 공간이 넓은 거는 뭐 구별할 줄 알기 때문에 엄청 넓어서 이 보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운전석입니다. 조종석이라고 해야 되나? 조종석. 의자도 이렇게 있습니다. 지금 앉으면 엉덩이 불 붙을 것 같은데 앉아볼까? 자, 아, 또 씨! 아, 일어났어. 일어나겠다, 일어나겠다. 자, 이거는 이제 카약에서 사용하던 건데 이쪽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하려고 따로 준비해 놓은 거고요. 이제 나중에 여기에 어탐기가 올라갈 거고, 자, 핸들, 그 다음에 기어 변속 레버, 기어 변속 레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낚싯대 꽂이도 이렇게 곳곳에 장착해 주셨네요. 장착해 주시고, 앞에는 이제 여기에는 하이보 GPS 가이드 모터가 들어갈 거고요. 여기는 선수 콘솔이네요. 깊이가 엄청난데, 여기에다 뭐 이제 닷이랑 이것저것 잡동사니들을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다 보트에 대해서는 지식이 별로 없다 보니까 또가 이놈이 이런 배 샀구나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. 자, 이건 어창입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열려서 쭈꾸미 다 죽었죠. 이제 쭈꾸미 여기다 바로바로 넣으면 될 것 같고, 캡을 눌러서 열어주면 자연순환식이죠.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열어주면 바닷물이 왔다 갔다. 여기다가 이제 농어놈들을 다 잡아가지고 쫙 넣어야죠. 어창이, 야, 여기 안에까지 쫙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파라솔 꽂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파라솔 꽂이, 파라솔 이렇게 껴가지고 사용하는 건데, 때문에 이거는 테이블을 만들어서 라면 끓여 먹는 용도로 쓰면 딱 맞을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 뒤쪽. 자, 이거는 귀여운 거 인터넷에서 구명부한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안전용품 하나 사놓은 거 딱 올려놨어요. 올려놨고, 자, 의자는 하나 더 제가 구입해서 장착을 했습니다. 흰 색깔 와이프가 주로 앉게 될 의자죠. 자, 의자고, 여기는 중요한 배터리 100A짜리 넣어놨어요. 넉넉히 넣어놔서 이거는 차단시키는, 배터리 차단시키는 스위치 배터리 함이고요. 다음에 이쪽도 수납함 구이바다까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, 라면이랑 뭐 생수 같은 거는 많이 들어가겠네요. 들어갈 것 같고, 자, 가운데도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200, 제 발이 260이니까 30, 한 5cm는 되겠는데, 구이바다 놓고 뭐 이것저것 다 넣어놔도 구명조끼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 있네요. 잡동사니가 다 들어갈 것 같고, 자, 이 뒤쪽에는 이제 연료 탱크, 기름통이고, 이걸로 이제 기름 촥촥촥 뿜어가지고 공급해줘서 시동 거는 그런 거고, 이거는 이제 당겨서 시동 거는 거고, 이 롤 바를 안 하면 이게 멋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스댄 롤 바를 또 추가해서 롤 바를 장착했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야간 항해 장비 등이랑 뭐 정박등 같은 거 장착할 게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. 카메라 마운트도 장착해야 될 것 같고, 농어 캐스팅은 2명 정도 호흡이 잘 맞으면 3명 정도도 가능할 것 같고, 쭈꾸미는 뭐 4명이서 궁전처럼 활용할 수 있겠네요. 또가호가 드디어 준비가 됐습니다. 도착할 것도 많고 지금 준비할 것도 많고, 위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와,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빨리 나가야 되는데 아직 보트 등록도 안 해놨고, 이제 보트 등록도 해야 되고, <laughs> 이것저것 안전장비 부착도 해야 됩니다. 여기 노도 걸어야 되고, 튜브는 기본 튜브에 터지지 말라고 보강, 올보강 했습니다. 아래까지 하부, 상단 이렇게 다 올보강을 했습니다. 올보강을 했고, 여기 앞에 킬가드를 스텐으로 싹 해주셨더라고요. 해주셨고, 이제 여기다가 선명 스티커를 붙여서 등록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바다보팅 진짜 기대되는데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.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이것들이 다 이제 장착하고 해야 될 택배들 빠른 시일 안에 등록도 해보고 세팅도 해서 한번 바다낚시 이곳저곳 조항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오늘 한번 이런 배 샀구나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워킹 낚시도 물론 할 거지만 바다낚시, 바다보팅 한번 나가서 이것저것 물고기 한번 다 쓸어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쁘다. 빨리 타보고 싶다. 기대가 됩니다. 자, 보고 다음 영상에는 몰고 나가서 낚시하는 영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지런히 한번 낚시 다녀볼게요. 아, 감사합니다.